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박정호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게 되었네요. 그동안 올해가 여러분들은 아마 모르셨을 수도 있는데 올해가 한국은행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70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있었었는데요. 저도 영광스럽게 한국은행 70주년 다큐멘터리에 어떻게 보면 메인 참여자로 참여하게 돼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우리나라 중앙은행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앞으로 우리 화폐 세상이 어떻게 바뀌는지 이런 것들을 좀 취재하고 인터뷰하고 현장 탐방을 다니다 보니까 그동안 한동안 우리 박정호 TV를 제가 진행을 못했습니다. 간간히 여러 매체에서 저를 보시면서 메일 주시거나 하신 분들, 왜 안 하냐 격려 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다시 이제 하나하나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 근래 다시 이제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가장 큰 이슈는 무엇보다 당연히 코로나19를 우리가 빼놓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제 코로나19와 관련돼서 포스트 코로나, 즉 코로나가 끝난 다음 시대를 대비하기 위한 팁들을 드리고자 이제 영상을 다시 찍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주제로요, 100년 만에 과세 부과의 기준이 바뀌어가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많은 국가에서 코로나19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먼저 우선순위 방법으로 어떤 것을 동원했냐면 재정정책과 금융정책을 동원하게 됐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민간 부분 그 누구도 원활하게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이 상황에서 그나마 돈줄이 될 수 있는 정부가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노력, 당연히 저도 찬성하는 바입니다. 그런데요, 이 코로나19 이전부터 많은 국가에서 어떠한 상황에 직면해 있었었냐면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런 금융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투자했던 대규모 공적 자금을 아직까지 회수를 완료하지 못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유럽의 여러 국가들, 그리고 미국, 일본 등 전 세계의 경제에 가장 리딩하는 국가들 대부분이 초고령 사회를 직면하게 되면서 국민의 상당수가 이제 경제활동 인구가 아닌 고령자로서 은퇴 연령으로 진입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도 58년 개띠라고 흔히 부르죠. 바로 전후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60세 정년을 넘어서 본격적으로 은퇴한 시점이 바로 지난 2018년 이후부터 대두되기 시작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국가들이 지금 어떤 상황이었느냐, 말 그대로 중앙은행의 재정 건전성 내지 추가적인 자금줄, 이걸 확보하기 위한 방안을 강구해야만 했습니다.
예전에 중앙은행들 또는 정부에서 국민들에게 약속했던 복지라는 것은 사실 이렇게 우리의 수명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서 100세 가까이 살 줄을 사실 계산했던 국가는 아무도 없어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여러 가지 변화로 인해서 그 국민들에게 제공해야 되는 기본적인 욕구들, 국민들이 실현하고 싶은 욕구들, 당연히 그런 것들을 국가에서 충족시켜줘야 되는데 문제는 역시 재원 문제겠죠. 자, 그런데 유럽의 많은 국가들은 이 과정에서 그동안 국공채들을 발행하면서 바로 이러한 자금줄을 활용해 왔고요. 또 일부에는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금리를 낮추고 낮추다가 지금 유럽의 한 7개 국가들 정도는 이제 마이너스 금리로 돌아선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 유럽은 우리가 진행해야 될, 집행해야 될 복지라든가 재정 지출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주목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흔히 말한 팜 기업이라고 하죠. 플랫폼 기업들, 바로 애플, 구글, 페이스북 이런 회사들이 유럽에서 막대한 돈을 벌어감에도 불구하고 유럽에서는 세금을 거의 내지 않는다는 사실에 주목하게 됩니다. 자, 지금 바로 유럽에 그동안 세금을 납부하고 국가에게 나의 노후를 맡겼던 많은 국민들에게 뭔가 이제 응답을 해야 될 처지에 와 있는데 돈은 부족한 상황에서 우리 지금 유럽에서 상당히 돈을 벌고 있는 사람들에게 추가적인 과세를 때려야 되는데 그들 상당한 기업들 대부분 왜 그럼 유럽에서 세금을 안 냈던 것이냐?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지난 100년 동안 우리가 세금을 부과하는 첫 번째 원칙은 뭐냐면요, 고정사업장 부과 원칙이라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어떤 기업의 본사가 어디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그 위치한 곳에 가장 가까운 우리로 따지면 세무서가 되겠죠. 세무서에 세금을 납부하는 게 원칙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창업을 해보셨거나 가게를 꾸려보신 분들은 관할 세무서에다가 뭐 부가세 신고기간에 납부를 한다든가 아마 이런 일들을 해보셨을 텐데요. 바로 이렇게 사업장이 있어야지만 그 사업장에 근거해서 세금을 매길 수 있었었는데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은 바로 유럽에 사무실을 두지 않은 채 영업활동을 전개했기 때문에 세금을 부과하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이들 IT 기업들은 사무소가 필요하지 않잖아요. 바로 온라인상에서 플랫폼을 통해서 얼마든지 자신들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익을 향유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바로 이러한 것에 문제의식을 삼았던 유럽의 많은 국가들, 대부분 OECD 국가들이고요. 그 다음에 G20 국가에 해당되는 많은 국가들이 작년에 모여가지고 하나의 원칙을 부과하게 됩니다. 어떤 원칙이냐면요. 글로벌 기업들 중에서 적정 이윤을 초과한 수준의 초과 이윤을 얻고 있는 기업들이 있다면 그 기업들에게 그 초과 이익에 해당해서 추가적으로 사무소가 없더라도 과세를 부과하겠다. 이러한 원칙을 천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원래 그거에 대한 아주 구체적이고 실행할 수 있는 세부 방안을 원래는 올해 2020년 9월 달에 바로 OECD 회의에서 최종 결정을 내기로 예정이 되어 있어요. 물론 코로나19로 이게 어떻게 바뀔지 그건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원래 예정은 올해 9월 달에 바로 그 과세를 부과하기로 결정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특히 중앙은행에서 자금줄이 필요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미국 회사에게 과세를 때리겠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그 박수 칠 일이네. 미국 회사들 세금도 안 냈다는데 쌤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마실 텐데요. 사실 이것을 우리가 크게 관심을 둬야 될 이유는 바로 무엇 때문이냐? 바로 유럽에서 초과 이윤에 대해서 과세를 때리겠다라고 하는 그 산업군의 범주에 우리 대기업들이 대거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가전, 휴대폰, 네트워크 관련 사업, 플랫폼 관련 사업, 온라인 게임, 자동차, 프랜차이즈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떤 일들이 전개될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나라 삼성전자는 우리나라 전체 법인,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삼성그룹은 우리나라 전체 법인 세수의 20% 이상을 단일 그룹에서 납입할 정도로 우리나라 세원에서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던 곳인데요. 바로 그 삼성전자가 유럽의 많은 곳에 휴대폰을 팔고도 그 다음에 그 팔고도 유럽의 세금을 안 내고 우리나라의 세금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사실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에 삼성전자는 영업장을 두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바뀔 가능성이 있겠어요? 당연히 이제 유럽 국가들은 삼성전자 갤럭시폰을 사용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대부분인데 삼성전자 너희들은 세금을 안 냈잖아. 자, 그러면 세금을 내 라고 하면서 드디어 새로 변화될 과세 기준에 의거해서 어떤 초과이윤이라는, 사실 이 부분도 참 얼토당토 안 한 것인데요. 어떤 기업에서 도대체 몇 퍼센트 이상이 초과이윤인지를 왜 그들이 마음대로 정하나요? 업태마다 아니면 업의 종류에 따라서 아니면 사업 방식에 따라서 이윤의 적정 이윤이라는 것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글로벌 경기 상황에 따라서도 당연히 적정 이윤의 폭은 달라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기업에서 도대체 어떤 이윤을 달성했는지를 무엇을 근거로 판단하고 어떤 근거로 초과 이윤을 부과할 것인지 참 그 부분도 논쟁거리인데, 더욱 큰 문제는 만약에 유럽의 이런 많은 국가들이 우리 LG, 삼성, 현대차, NC소프트, 넥슨 이런 회사들에게 세금을 부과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우리 정부에서 우리나라의 기업들에게 세금을 부과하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자, 그들 기업 입장에선 이미 이익에 대해서 유럽에 과세를 했어요. 그런데 다시 한국에서 그 이익에서 또 과세를 때려라? 이것은 이중과세의 문제로 불거질 수가 있습니다.
바로 포스트 코로나로 지금 묻혀져 있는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는 바로 100년 만에 과세 기준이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이 테마가 지금 너무 큰 이슈였죠. 매머드급 이슈인 코로나19로 묻혀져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이번 코로나19 사태로 전개되는 모습을 봤었을 때 어떤 확신을 더 갖게 되냐면, 많은 국가들이 자국 경제를 부양하기 위해서 더욱더 공적 자금을 많이 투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코로나19가 언젠가는 어느 정도 일단락 될 텐데요. 그리고 나서 그동안 쏟아부었던 공적 자금을 회수하기 위한 방안으로 다시 무엇에 더욱더 주목하거나 강화할 가능성이 많을까요? 말 그대로 고정사업장이 없는 다국적 기업에게 세금을 받아야겠다라는 움직임은 앞으로 코로나 이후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더욱더 강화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에서 수출 의존도가 두 번째로 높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바로 우리나라 세원 자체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요인이고 우리나라 기업들의 경쟁력에 커다란 위해를 입힐 수 있는 요인이다라는 점에 우리가 크게 주목해야 될 부분입니다. 바로 포스트 코로나 가장 큰 화두 중에 하나는 100년 만에 조세 부과의 근거가 바뀔 수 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